자, 안녕하세요. 죽사장 TV 삼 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오늘 낮 경기 너무 아쉽네요. 씨발 새끼들. 이, 뭐야. 아, 이게 딱 들어왔으면 좋았을 것을, 그죠? 어, 케이씨씨, 와, 이 새끼들은 진짜 감을 잡을 수가 없다. 그죠? 케이씨씨는 도저히 감을 잡을 수가 없어. 그지 같은 새끼들. 자, 내일 엔비에이가 새벽에 경기가 있어서 어, 미리 방송을 켰습니다. 어, 아침 방송도 할 것 같은데, 아침 방송도 할 예정이긴 하지만, 어, 잠깐만, 해축이 디트로이트 승. 아, 이거는 일 차 관문 통과네. 이글스 퇴장당했어, 퇴장. 네. 누구 있어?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그 순서가, 배트맨의 순서가 막 뒤죽박죽 돼 있죠. 뒤죽박죽 돼 있는데, 그냥 시간대별로 갈게요. 시간대별로. 그 배트맨 순서대로 안 가고 시간대별로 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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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첫 번째 인디애나와 뉴올리언스 경기부터 가볼게요. 자, 먼저 인디애나 페이서스 먼저 봅시다. 자, 뭐 특별한 결장자는 안 보이죠. 계속 똑같은 네스미스하고 셰퍼트는 계속 안 나오고 있고, 자, 인디애나 십일 승 십오 패 달리고 있죠. 음, 지난 경기 엠비드하고 폴 조지하고 맥시하고 풀 라인업을 상대로 인디애나가 필라, 그 필라델피아 상대로 십사 점 차 승리를 거뒀어요. 십사 점 차. 할리버튼이 퐁당퐁당인 할리버튼이긴 하지만 삼십이 득점에 오십이 퍼센트 야투율 보였고, 시아캄이 이십삼 득점에 팔십이 퍼센트의 야투율 보였고, 벤치에서 토핀도 굉장히 잘했죠. 이십 득점에 육십사 퍼센트 야투율 보이면서 오랜만에 벤치 여섯 명이 지금 득점에 가담을 하면서, 어, 승리를 거뒀던 경기 인디애나.
자, 뉴올리언스 봅시다. 뭐 최근에 일단 뭐 잉그램이 복귀를 하면서 완전체가 되나 싶었지만 다시 부상을 당했죠. 예, 그러면서 지금 부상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알바라도 부상, 호킨스 부상, 브랜든 잉그램 부상, 로빈슨 얼 부상, 자이언 윌리엄슨까지 부상. 이렇게 되면은 주전 자원은 좋아요. 디존테 머레이나 씨제이 맥컬럼이나 트레이 머피 삼 세나 허버트 존스나 이브미시나 뭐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벤치가 아예 없죠. 벤치가 아예 없고, 일단 뉴올리언스는 이 자이언이 없다 보면은 이 이브미시가 센터를 봐야 되는데, 이 신인인 이브미시가 센터를 보니까 지난 경기에서 음, 사보니스한테 탈탈 털렸어요. 삼십이 실점 이십 리바운드 허용했어요. 이게 약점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인디애나 페이서스도 마일스 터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제공권이 높은 팀은 아니긴 하지만, 음, 뉴올리언스는 이제 지난 경기도 음, 새크라멘토 상대로 이길 뻔했던 경기가 있었어요. 이 점 차로 아쉽게 패배를 당했는데 경기를 봤더니 이길 마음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예, 막판 되니까 지는 거예요. 일부러 져요. 왜 지냐면 얘네 지금 십삼 위에요. 십오 위에요. 리그 꼴찌예요. 오 승 이십일 패 리그 꼴찌예요. 올 시즌은 포기했습니다. 뉴올리언스가. 음, 포기했어요. 브랜든 잉그램이 복귀를 한다고 해도 예, 이제 너무 늦었죠. 예, 내년에 드래프트 대어급 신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그래서 뉴올리언스는 제가 볼 때는 탱킹팀이라고 분류를 하면 될 것 같고, 이 경기는 인디애나 승리 보고, 어, 핸디가 칠로 올랐네. 국내는 오 점 오입니다. 오 점 오. 예, 저는 마행 가겠습니다. 마행. 마행 가고, 원오바는 오바 쪽에 낫겠죠? 음, 오바 쪽에 나와 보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자, 올랜도, 뉴욕 닉스와 올랜도 매직의 대결. 아, 이 경기는 좀 재밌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올랜도 봅시다. 십칠 승 십 패로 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최근 여섯 경기째 퐁당퐁당을 하고 있죠. 네, 퐁당퐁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파울로 뱅케로하고 프란츠 바그너가 없다 보니까 음, 지난 경기는 조나단 아이작도 결장을 했죠. 그래서 밀워키 상대로 오 점 차로 패배를 당했는데, 뱅케로하고 바그너가 없긴 없어도 그래도 젤런 석스를 필두로 해서 다실바나 웬카주나 케이씨피나 뭐 비타제나 수비 조직력은 나쁘진 않아요. 예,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에이스가 두 명이나 빠졌다는 부분이, 어, 올랜도한테는 굉장히 마이너스 요인이고, 자, 뉴욕 닉스 지난 경기 애틀란타 상대로 팔 점 차로 패배를 당하면서 최근 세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칼 앤서니 타운스가 뭐 분전을 하긴 했지만 젤런 브런슨이 지난 경기도 애틀란타전에서 막판에 사 쿼터에 좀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클러치 상황에서 해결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 닉스가 지난 경기는 이십 득점을 넘긴 선수가 단 한 선수도 없을 정도로 야투율이 굉장히 떨어졌고, 닉스의 벤치는 개판인 건 다 아시죠. 지난 경기도 네 명이 나와서 십사 점밖에 기록을 못했다. 자, 내일도 올랜도 매직은 파울로 뱅케로하고 프란츠 바그너가 결장을 합니다. 그 다음 조나단 아이작은 game time decision이 걸려 있는데 안 나올 가능성이 저는 좀 높아 보이고, 자, 이전 맞대결에서 프란츠 바그너가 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욕 닉스가 십오 점 차 승리를 거뒀어요. 백이십일 대 백육으로 승리를 거둬서 전 이 경기는 닉스를 보는 게 맞겠죠. 맞는데 문제는 올란도 매직의 홈입니다. 홈. 올란도 매직이 지금 홈에서 승률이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지금 뱅켄하고 바그너가 없는 와중에도 피닉스 이기고 필라델피아 이기고 뭐 그랬죠. 근데 내일은 저는 올란도의 백 퍼센트 홈 승률이 깨지지 않을까 싶다. 예, 근데 배당이 그래서 이렇게 높게 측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닉스가 약간 요즘 주춤한 부분도 있긴 있고, 그래도 닉스 승 보고요. 그 다음에 뉴욕 닉스는 일단 올란도 매직은 어, 오펜시, defensive rating이 최, 최상위권인데 뉴욕 닉스는 이십이 위죠. 여전히 수비는 좋지 않아서 실점이 많고 득점도 많은 뉴욕 닉스. 자, 이 경기는, 어, 이백십오 점으로 낮긴 낮지만 이 경기는 오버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오버. 지난 맞대결도 이백삼십일 점이 났던 경기예요. 오버. 자, 다음. 어, 이걸 왜 쓰냐? 자, 다음 경기 워싱턴 위저즈와 보스턴 셀틱스의 대결. 자, 이 경기는 뭐 길게 얘기할 건덕지는 없긴 없어요. 어, 워싱턴은 지금 리그 꼴찌 팀이고, 어, 뉴올리언스와 더불어서 각 리그, 서부리그, 동부리그 꼴찌 팀이고, 음, 지난 경기는 일단 클리브랜드의 모블리가 결장했던 클블 상대로, 어, 십 점 차로 졌어요. 어, 잘했죠. 십 점 차면. 자, 지금 뭐 결장자를 보면 아시겠지만 샤딕 베이나 말콤 브록던이나 조지나 키스퍼트나 카일 쿠즈마 다 결장입니다. 다 결장하고, 그래도 조던 풀하고 쿨리발리가 아주 뭐 외곽포를 잘 뿜어주고 있긴 있는데, 지난 경기 클리브랜드가 봐줘서 십 점 차로 이긴 거지, 클리브랜드가 전력을 다 했으면 뭐 이십 점, 삼십 점 차는 날 경기고. 자, 보스턴 멤피스한테 뺨을 한 대 딱 맞고 그 다음 경기 디트로이트한테 화풀이를 하면서 이십사 점 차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열 경기 팔 승 이 패, 삼 점 대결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이십 대 칠.
일단 테이텀이 결장을 했었는데, 제이슨 테이텀이 결장을 했지만, 어, 벤치에서는 테이텀 못지않은 프리차드가 있죠. 프리차드가 이십칠 득점에 십 어시스트로 맹활약을 펼쳤던 경기. 자, 올 시즌 두 팀의 맞대결, 보스턴이 일 차전은 이십 점 차로 승리를 거두고 이 차전은 십이 점 차로 승리를 거뒀죠. 자, 이 경기는 보스턴이 마음먹기 나름인 경기인 것 같아요. 음, 오늘 경기를 펼치고 또 삼 일 휴식을 취하고, 어, 워싱턴 못지않은 찌끄레기 샬럿과 맞붙습니다. 맞붙어요. 그래서 보스턴은 그냥 오늘 경기에서는 어느 정도 주전 가동을 해도, 가동을 해도 체력적으로는 전혀 딸릴 이유가 없고 삼 일이나 휴식이 있기 때문에 삼십 분 정도씩은 다 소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워싱턴에 알렉스 사르가 있는데 사르가, 사르가 나오면은 포-, 보스턴에 내일 호포드가 안 나오고 포르징기스가 나오잖아요. 포르징기스가 나오면은 외곽으로 사르를 끌고 나온단 말이에요. 포징인데 지금 웬만한, 어, 슈가만큼 어, 삼 점 슛 능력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음, 포르징기스가 외곽으로 사르를 끌고 나오면은 나머지 매치업에서 인사이드에서 보스턴이 득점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뭐 특히나 테이텀이나 젤런 브라운이 음, 쿨리발리나 챔페그니 상대로 충분히 인사이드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기 때문에 내외곽으로 내일은 워싱턴이 정신 못 차릴 가능성이 많다. 이 경기는 핸디가 십오 점 오, 해외는 십육 점 오인데 마인 보겠습니다. 마인. 언오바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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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오바는 워싱턴이 점수를 몰라, 보스턴이 놀아주면은 모르겠지만 지금 얘네 앞선 일 차전, 이 차전, 일 차전은 이백이십사 점으로 보스턴이 이십 점 차 승리 거두고 이 차전은 이백사 점, 십이 점 차 보스턴이 승리를 거뒀는데 워싱턴이 그 두 경기 다 백이 점, 구십팔 점 냈어요. 백 점을, 백 점 정도로밖에 못 내고 있어. 그러면은, 어, 보스턴이 백삼십 점을 내야 되는데 낼 수는 있긴 있겠다. 그지? 하여-, 하여튼 뭐 워싱턴 때문에 오버 가긴 좀 거시기한 경기다. 자, 다음 샌안토니오 스퍼스와 미네소타 팀버울브스. 자, 이 경기 봅시다. 음, 샌안 십삼 승 십이 패로 십일 위. 최근에 뭐 뉴올리언스 꺾고 포틀랜드 꺾으면서 이 연승 달리고 있는데, 포틀랜드 경기에서는 질 뻔한 경기에서 그날 일, 일 쿼터에 크리스폴이 퇴장당했어요. 일 쿼터에 크리스폴이 퇴장당하면서 포틀랜드 상대로 뭐, 음, 제레미 그랜트하고 그 사이먼스한테 좀 폭격을 맞으면서 고전을 하다가 사 쿼터에만 십 점 차 리드를 가져가면서 이 점 차로 역전승.
음. 뭐 웸반야마가 이십팔 득점, 데빈 바셀이 이십삼 득점, 뭐 소인하고, 어, 챔페그니가 잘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긴 했는데, 일단 샌안토니오 지금 보면은, 어, 지난 경기 스테판 캐슬이 결장을 했었죠. 내일은 지금 지티디가 떠있고 내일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잭 칼린스가 결장이고, 근데 내일은 지티디가 떠있고, 켈든 존슨이 결장이다. 음. 일단 세나는 장점은 이 지금 신인 스테판 캐슬이 올해 기대 이상으로 너무나 잘해주면서 데빈 바셀하고 켈든 존슨이 벤치로 내려가면서 벤치 생산 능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뭐 이런 샌안토니오인데, 일단 뭐 켈든 존슨이 결장인 부분이 좀 아쉽긴 하고, 자, 미네소타를 보면 어, 지금 리그 칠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지난 경기 레이커스를 팔십칠 점으로 묶으면서 십 점 차로 승리를 거뒀다. 미네소타 최근에 어마무시하죠. 어, 미네소타가 지금, 어, 최근 여섯 경기 오 승 일 패인데 오 승 다 백 점 이하로 막았어요. 백 점 이하로. 지난 경기 레이커스를 팔십칠 점으로 묶었죠. 골스를 구십 점으로 묶으면서 이겼죠. 클리퍼스를 팔십 점으로 묶으면서 이겼죠. 레이커스를 또 팔십 점으로 묶으면서 이겼죠. 클리퍼스를 구십이 점으로 묶으면서 이겼어요. 음. 그러니까 미네소타는 일단 뭐 저번에 그 앤서니 에드워즈가 그때 막 선수들을 모아가지고 막 얘기를 하고 쓴소리를 한 이후부터 지금 수비가 빡, 진짜 빡게임으로 바뀌었어요. 수비가 어마무시합니다. 예. 그래서 기준점 이백십사 점 오가 주어졌는데, 샌안토니오 또 언더를 가긴 못, 언더를 가지 못한 팀이죠. defensive rating이 워낙 하위권이다 보니까. 자, 이 경기는 이제 재밌는 게 루디 고베어하고 웸반야마가 내일 매치업을 할 텐데, 웸반야마가 고베어를 밖으로 막 끌고 나올 거예요. 어, 웸반야마는 경기당 아홉 개씩 뭐 삼 점 슛을 시도하는 놈이기 때문에 끌고 나오면 이제 줄리어스 랜들하고 소헨이 매치업이 될 거예요. 어, 내일 소헨이 지금 선발로는 안 써있는데 소헨이 이제 벤치로 나오는데 소헨이 매치업이 될 텐데, 그렇게 되면 랜들이 더 우세합니다. 예, 사이즈나. 음. 이 경기는, 음, 세난의 켈든 존슨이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켈든 존슨, 바셀에 스테판 캐슬에 다 나온다고 하면 세난이 비벼볼만 하겠지만 그래도 안 될 거예요. 예. 이 경기는 지금 뭐 세난 같은 경우에도 또 페인트 존 득점이 굉장히 많은 팀인데, 미네소타 인사이드 상대로 줄리어스 랜들하고 나즈리드하고 루디 고베어를 상대로 세난이 인사이드 파고들기 힘들 거라고 보입니다. 미네소타 보겠습니다. 미네소타 승마엔. 그다음에 이 경기는 미네소타를 보면 언더를 갈 수밖에 없는데, 어, 산왕을 보면 오버를 갈, 언더를 못 가죠. 음. 올 시즌 맞대결은 산왕이 백십삼 대 백삼으로 한 경기 승리를 거둔 적이 있습니다. 자, 이 경기는 언오버는, 어, 가야 된다면서 오버를 갈게요.
자, 다음. 자, 피닉스 선즈와 포틀랜드의 대결. 핸디는 십 점 오. 자, 피닉스, 어, 삼 연패 기록하면서 얘네가 시즌 초반만 해도 일 위를 달리다가 케빈 듀란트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너키치도 몇 경기 결장을 하면서 순위가 쭉 떨어졌어요. 팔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케빈 듀란트가 지난 경기에 복귀를 했어요. 복귀를 해서 삼십사 분이나 소화를 하면서 삼십 득점을 기록을 하면서 듀란트가 내 몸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라는 걸 증명해줬던 경기. 듀란트가 들어오면 데빈 부커가 같이 살죠. 어, 부커가 살고 타이어스 존스가 일 번에서 여기저기 공을 뿌려줄 공격 루트가 굉장히 다양해진다. 음, 듀란트가 지난 경기 삼십 득점 올렸는데 데빈 부커가 유타 상대로 삼십사 득점 올렸습니다. 음, 브래들리 빌은 지난 경기 결장을 했었는데 일단 듀란트가 들어오면은 높이, 뭐 수비, 그 다음에 부커, 타이어스 존스 다 살아나요. 너키치까지 이 대 일 게임도 되고 듀란트가 이런 출전하는 경기고. 자, 포틀랜드 지난 경기 방금 얘기했던 샌안토니오 상대로 크리스 폴이 퇴장을 당하면서 다 이길 뻔한 경기에서 사 쿼터에 역전을 당하면서 패배를 당했다. 그러면서 오 연패. 뭐 사이먼스하고 제레미 그랜트가 워낙 잘해주고 있긴 있어요. 지난 경기도 둘이서 육십이 점 합작을 해, 하긴 했는데 스캇 핸더슨의 야투가 개판이었습니다. 핸더슨이, 어, 너무나 못했던 경기였고, 자, 이 경기는 일단 피닉스 일정도 좋아요. 내일 경기 펼친 다음에 삼 일이란 휴식이 있어요. 삼 일 휴식 후에 덴버하고 경기가 있는데, 어, 그래도 강팀이라고 분류하는 팀들 중에 마행가기, 그러니까 큰 점수차 마행가기가 제일 꺼려지는 팀이 피닉스 선즈예요. 그죠? 얘네는 학살을 안 해요. 학살을 안 해. 두 가지야. 일, 이, 삼 쿼터 설렁설렁 해주다가 사 쿼터에 쫙 벌리거나, 그러면서 십 점 이내, 뭐 한 칠, 팔, 구 점 차로 이기거나, 아니면은 초반에 좀 달려가지고 벌려놨다가 후반에 쉬엄쉬엄 하면서 좁혀지면서 뭐 칠, 팔, 구 점 차로 이기는 그런 경기죠. 예, 그런 팀이죠. 지난 경기도 유타한테 팔 점 차, 샌안토니오한테 십일 점 차 승리, 골스한테 팔 점 차 승리, 뭐 이런 부분. 최근 경기를 따지면 좀 그렇긴 하지만, 자, 그래서 이 경기는 피닉스가 십 점 오가 주어졌는데, 뭐 정상적으로 경기를 한다 그러면 당연히 마인을 가야 되겠지만, 예, 피닉스 팀의 특성상 그건 좀 불안하다. 자, 어느 반은 오버 쪽 보겠습니다. 이런 피닉스가 상대 안 되는 팀들하고는 굉장히 수비에서 좀 많이 열어주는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그냥 오버 쪽 갈게요. 자, 내일의 하이라이트 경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댈러스 매버릭스의 대결.
와, 스물여섯 명밖에 없는데 나 너무 열변을 토하면서 방송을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상관없지. 자, 봅시다. 자, 골스, 어, 리그 일 위를 달리다가 어느새 오 위까지 떨어졌죠. 제가 골스는 계속 추락한다라고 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상대로 계속 추락을 하고 있어요. 지난 경기도 컵대회였긴 하지만 물론 휴스턴 상대로 다 이긴 경기였어요. 이십육, 이십칠 초를 남겨놓고, 어, 골스가 이기고 있었어요. 공만 들고 있으면 삼 초, 뭐 이 초 남을 경기야. 근데 스테판 커리가 십삼 초인가 남겨놓고 무리하게 삼 점 슛을 쏴가지고 팅 해가지고 자유투를 줘가지고 역전패를 당하면서 구십일 대 구십으로 패배를 당한 골스. 지금 앤드류 위긴스가 허리 상태가 좀 좋지 않아가지고 결-, 지난 경기 결장을 했던 경기인데 퀵뷰 퀴즈 낼게요. 이건 너무나 쉬운 경기 얘기긴 하지만 다들 아시니까. 골스에서 오늘 영입을 했습니다. 누굴 영입을 했어요? 답을 맞춰주세요. 누굴 영입했어요? <coughs> 커리의 백업으로 사용을 할, 그렇죠, 데니스 슈로더를 영입을 했습니다. 브루클린에서. 음. 슈로더를 영입을 했어요. 일단 지금 뭐 포젬스키가 너무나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스테판 커리는 그래도 고질적인 발목 부상이 있고, 버디 힐드는 초반에 그런 야투율이 안 나오고 있고, 앤드류 위긴스는 지금 허리가 아야아야 하고 있고, 음, 쿠민가는 뭐 어떤 경기는 삼십 득점 됐다, 어떤 경기는 빵점 내고, 뭐 이런 행보를 보이다 보니까 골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데니스 슈로더를 영입을 했어요. 슈로더가 지금 올 시즌에 브루클린에서 어마무시한 활약을 펼치고 있죠. 거의 뭐 전성기급 활약을 펼치고 있어요. 이십 득점 플러스는 기본으로 하고 있고, 뭐 삼십 득점 이상도 많이 기록했던 선수인데, 아, 물론 슈로더의 영입이 플러스 되긴 되겠지만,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빅 맨 자원을 영입을 한 게 낫지 않을까? 얘네 언제까지 꼬맹이들 경기를 할까? 다 고만고만 애들끼리 저렇게 뛰니까. 오 번에 드라이먼드 그린이 쓰고 있으니까. 물론 그린이 이 미터 이 센티미터로 뭐 높이가 있는 선수긴 하지만. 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자, 댈러스 매버릭스 봅시다. 댈러스. 어, 칠 연승 달리다가 지난 경기 오클라호마한테 패배를 당했는데, 오클이 워낙 잘했어요, 그날. 예. 리바운드도 댈러스가 밀렸고, 삼 점 대결도 마이너스 다섯 개 기록했고, 리바운드도 마이너스 아홉 개 기록했고, 턴오버도 마이너스 다섯 개 기록하고. 일단 오클의 외, 오클은 외곽 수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음, 댈러스의 장점이 살아나지 못했던 경기인데. 음, 일단 댈러스의 나지 마샬이 결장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나지 마샬이 굉장히 뭐 탤런트가 있는 공수에서 좋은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 나, 마지나, 나지 마샬이 결장을 하긴 하지만, 어, 제이든 하디도 결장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돈치치와 카일리 어빙과 클레이 탐슨과 이 사이즈 여기 차이가 뭐냐면 둘 다 이제 막 그 야투가 좋은 팀이에요. 돈치치, 카일리 어빙, 클레이 탐슨, 여기 스테판 커리, 버디 힐드, 앤드류 위긴스 다 좋은 팀인데 차이가 사 번 포지션이죠. 골스에는 지금 쿠민가라는 선수가 지금 맡아야 되는데 오늘 댈러스 매버릭스는 가장 핵심 역할이 돈치치도 있고 어빙도 있긴 있지만 피제이 워싱턴하고 개포드예요. 음, 이 사 번을 맡고 있는 얘네 둘이서 상대 팀들을 매치업에서 압도를 하는 거예요. 그게 댈러스의 장점이에요. 음. 그 다음에 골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긴 팀들을 보면은 휴스턴, 미네소타를 이겼어요. 어? 골스가. 어떤 팀이에요? 굉장히 수비적이고 느린 팀이죠. 그 다음에 패배한 팀을 보면 덴버, 피닉스, 오클라호마, 브루클린, 샌안한테 졌어요. 굉장히 야투가 좋고, 어, 페이스가 빠른 팀들이죠. 물론 커리가 없던 경기도 많았지만, 예. 그래서 이런, 어, 수비 대 수비로 맞짱을 뜨면은 골스가 워낙 활동량이 좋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앞선에서 잘 막아주는데, 이런 댈러스 매버릭스 같은, 어, 여기저기서 빵빵 터지는 팀들, 그 다음에 트랜지션이 빠른 팀들, 지금 댈러스가 페이스를 쭉 끌어올렸잖아요. 어, 이런 팀들한테는 골스가 좀 고전을 합니다. 다만 이 경기가 골든스테이트의 홈이기 때문에, 어, 골목이, 골무국이 좀 무섭긴 하지만 전 이 경기 댈러스 보겠습니다. 댈러스가 정배가 주어진 이유는 충분하다. 예. 댈러스 승리. 자, 마지막 경기. 자, 멤피스와 레이커스의 대결. 자, 엘에이 레이커스 먼저 봅시다. 십삼 승 십 패로 십이 패로 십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얘네가 총체적 난국이에요. 어, 물론 지금 뭐 육 위 덴버하고도 한 게임 차이밖에 안 나고 오 위 골스하고도 한 게임 반 차이밖에 안 나. 음. 근데 지금 십 위 새크라멘토하고도 반 게임 차이밖에 안 나요. 지금 얘네 쭉쭉쭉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부상이 너무 많아요. 음. 부상도 많고 그 다음에 애들이 너무 못해요.
지난 경기 미네소타 상대로 팔십칠 점 올렸습니다. 팔십칠 점. 물론 르브린, 르브론 제임스하고, 어, 리브스가 결장을 했던 경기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미네소타 팔십칠 점이 뭡니까? 그죠? 저 근데 그 전 경기만 그런 게 아니죠. 어, 최근 여섯 경기 중에 다섯 경기에서 백칠 점 이하예요. 백칠 점 이하. 넓혀서 최근 열 경기로 보면은 열 경기 중에 다섯 경기는 백 점 이하예요. 르브론 제임스하고 앤서니 데이비스 이 늙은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다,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힘에 부치죠. 그렇다고 어린 선수들이 하기에는 오스틴 리브스나 뭐 크리스티나 하치무라나 러셀이나 지금 너무 못하고 있어요. 너무 못해요. 지금 레이커스는 지금 큰일 났어요. 이번에, 어, 드래프트, 어, 트레이드 기간 동안에 한 보강을 좀 하지 않으면, 음, 여러 선수들이 지금 뭐 후보군에 올라와 있긴 있는데 보강을 하지 않으면 레이커스는 올해, 어, play-in 토너먼트도 가기 힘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멤피스 봅시다. 십팔 승 팔 패로 이 위입니다. 지난 경기 브루클린 상대로 백삼십오 대 백십구로 승리, 십육 점 차. 그러면서 오 연승 달리면서 지금 멤피스는 이 위까지 올라갔어요. 저는 멤피스는, 어, 제가 생각하는 올해 우승팀 후보 중에 한 팀입니다. 멤피스는. 올해 우승팀은 클리브랜드, 보스턴, 멤피스, 오클라호마 사 파전. 멤피스가 얼마 전에 보스턴도 꺾었잖아요. 그죠? 그게 우연이 아니에요. 이길만 해서 이긴 거예요. 음. 이 네 팀 중에 클리브랜드, 멤피스, 오클라호마, 보스턴 중에 벤치 자원은 멤피스가 넘버원이에요. 벤, 얘네는 그래요. 주전 자원들이 못해. 경기 리드를 당해요. <clears throat> 그럼 벤치가 나가요. 응? 벤치가 야 니네 나와 이런 거죠. 벤치가 나와서 알다마라든지 마커스 스마트라든지 라라비아라든지 피펜 주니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나가서 허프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나가서 주전들이 리드를 당하고 있으면 벤치가 나가서 좁혀. 뭐 이런 팀이에요, 멤피스는. 이게 너무 좋죠. 거기다가 지난 경기에서 자모란트하고 데스몬드 베인도 복귀를 하면서 백삼십오 득점. 그전 경기는 물론 워싱턴 상대긴 하지만 백사십 득점. 그전 경기 보스턴 상대로도 백이십칠 득점. 네.
얘네는 다 갖췄어요. 물론 그 지금 잭이디가 없는 오 번이 조금, 잭이디가 있어도 조금 오 번이 약간 약하긴 하지만 그 약한 부분을, 센터의 약한 부분을 누가 채워줘요? 자렌 잭슨 주니어가 채워주죠. 사 번을 맡고 있는 자잭주가 채워줍니다. 그 다음에 뭐 모든 선수들이 삼 점포를 터뜨릴 수 있는 팀이고, 자, 올 시즌 맞대결 일 승 일 패인데 음, 일 차전은 멤피스가 백삼십일 대 백십사로 이겼어요. 이백사십오 점이 나면서 멤피스가 학살을 했고, 이 차전은 레이커스가 백이십팔 대 백이십삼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이백오십일 점이 났어요. 자, 르브론 제임스가 뭐 game time decision이 걸려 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나와도 상관없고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별로 의미 없습니다. 르브론이 나오든가 말든가. 르브론이 나온다 그러면 오바까지 같이 가져가면서 마인도 멤피스가 가져가면 뭐 좋을 수도 있고, 르브론이 안 나온다 그러면 오바는 못 가져가고 그냥 멤피스 마인만 가져갈 수 있는 경기죠. 지금 레이커스의 지금 현재 이 라인업으로 멤피스의 트랜지션하고 외곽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이 경기도 랄무그룩이 발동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음. 이거는 진짜 르브론이 만약에 복귀를 해가지고 뭐 이런 홈, 홈 이 점 미친 홈콜이 나오지 않는 이상, 예, 저는 멤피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뭐 특이사항 있으면 또 다시 방송을 켤게요. 음, 이번 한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남은 축구 경기 적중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